써보면은 또 별것도 없는데. 예. 여러분, 우리 업계에 특급 기밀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화장품 광고에 나오는 그 모델들이 그 화장품을 바르고 예뻐졌을까요? 그 걔는 태어날 때부터 예뻤을까요? 어, 다 하네. 어? 그런데 그냥 그걸 바르면 어, 자기가 그렇게 예뻐지는 줄 알고 그냥 그런 잡지에다가 막 도배를 하고 광고 때리고 난리치고 그런 돈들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그건 내 얼굴에 발라줘요, 안 발라줘요? 안 발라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매장 수수료. 예. 저기, 어, 저 국제공항의 면세점이라든가 또 백화점이라든가 이런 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수료가 나가요. 그럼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내 얼굴에 발라지는 거하고 아무 상관없는 대로 다 날아가 버린다는 거예요. 그런데도 몇십만 원, 몇백만 원이면은 그냥 막 그게, 어? 막 무슨, 어? 뭔가 그래도 좋겠거니 그러고 막 지금 바르는 거. 거의, 어, 제가 봤을 때는 종교심으로 바르는 것 같아요. 예, 미신에 가까운 그런. 아, 그래서 우리, 어, 화장품 업계에서, 아, 우리 옛날에 저기 박정희 대통령께서 만드셨던 국민교육 헌장에 보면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이런 내-, 내용이 나오는데 정말 실제적인 것에다가 우리가 돈을 쓰자. 그래서 광고를 안 하고 그리고 정말, 어, 원가 절감을 빡 한 거예요. 저는요.